안녕하세요, 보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텐트, 터널형 텐트 하나 어, 여러분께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, 피엘라벤의 아비스코 쉐이프 쓰리입니다. 삼 인용 텐트이고요. 어, 동계에, 동계에 사용하기 좋은 텐트 같아 가지고 어, 최근에 좀 구입을 해가지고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폴대는 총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렇게 색깔별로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산에서 지금 가지고 내려와 가지고 텐트가 좀 얼어 있습니다. 얼어 있어요. 망치 좀 주세요. 자, 맨 끝부분에 이렇게 팩다운을 하고 색깔별로 폴대를 넣으시면 됩니다.
자, 이렇게 설치가 어, 터널형 텐트이지만 의외로 아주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. 폴대가 총 세 개로서 이렇게 노란 폴대는 노란색 스킨 라인에다가 설치를 해서 이 홀컵에, 홀컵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텐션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앞부분 뒷부분 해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빨간색 폴대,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은색 폴대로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. 자, 이 반대쪽에는 폴대가 어, 이렇게 끝까지 들어가서 포켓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폴대가 바깥으로 빠져나오는 건 아니고 포켓 형태로 돼서 이렇게 세 군데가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나름 이 밑에 쪽에는 추가적으로 더 천을 덧대 가지고 어, 천의 훼손이 없도록 이렇게 보완을 해서 어, 꼼꼼하게 좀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팩 다운을 하고 좀 당겨주면 텐션을 조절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고요. 세 군데가 똑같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전실은 저 안쪽에 배낭이나 여러가지 디팩 뭐 이런 걸 놓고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공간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높이가 아, 세 번째 폴대가 조금 낮아 가지고 어, 좌식으로 앉아서 있을 때 조금은 불편함이 있긴 한데 어, 이너 쪽 앞에서 둘이서 사용을 할 때는 충분히 뭐 음식 조리나 이런 것들이 가능한 구조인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이쪽에 전실 쪽이 조금 낮다 보니까는 어, 성인이 앉아 있기에는 조금 오랫동안 앉아 있기에는 좀 불편함이 있고요. 또 머리가 어, 스킨에 닿기 때문에 결로나 이제 동계에는 텐트가 얼어버리면 그게 다 머리에 이렇게 묻어버리기 때문에 좀 불편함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것만 조금 이쪽 폴대만 조금 저 일본 폴대처럼 높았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런 아쉬움이 좀 남는 그런 텐트입니다. 힐레베르그 난로나 안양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좀 높은데 얘는 좀 이게 낮아 가지고 어, 안에서 취식을 할 때 어, 두 명 외에는 어제 이제 네 명이서 한번 해봤는데 어, 두 명이 이쪽에 성인이 앉아 있기에 너무 불편하다, 그런 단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가이드라인은 앞쪽에 하나, 둘, 세 군데가 있고요. 그리고 중앙 폴대에도 이렇게 당겨주는 거 하나, 반대쪽에 또 하나, 그리고 반대쪽에 또 세 군데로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. 출구에는 이렇게 메쉬 타입하고 지금 밑에는 제가 안에 스킨을 좀 내려놓은 상태고요. 이중문 구조로 되어 있어서 동계에도 사용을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그리고 하계에는 메쉬로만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중으로 도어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너 텐트의 사이즈는 가슴 부위 쪽이 약 백육십 정도 나오고요. 요 앞부분이 되겠죠. 백육십. 그리고 중간 부위 허리 부분쯤이 백사십오, 그리고 저 끝에 다리 쪽이 백십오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매트를 선택을 할 때, 어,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도 니모 오라 매트를 두 개를 사용을 하는데, 그게 육십오짜리다 보니까는 두 개를 깔면 백삼십이다 보니까 다리 부분이 살짝 겹치는 그런 문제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대부분 터널형 텐트들이 다리 쪽으로 좁아지면서 매트가 머미형 또는 하나는 좀 작고 하나는 큰 걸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한번 설치를 해보니까는 일단 살짝 겹치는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뭐 하루 잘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는 가능은 한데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높이가, 어, 한 백 정도라, 어, 일반 텐트보다 조금 낮다라면 낮을 수 있고, 어, 앉아서 여기서 취식을 하기에는 가능한데 아무래도 머리가 저 이너 부분에 닿기 때문에 조금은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이너와 플라이의 간격은 그래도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, 어, 결로 이런 문제로 텐트 스킨하고 이너가 달라붙는 현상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충분히 확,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, 어, 모기장으로 형성된 벤출이 있고요. 이고요. 이렇게 지퍼를 열을 수가 있고요. 또 바깥쪽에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열고, 열면은 이게 바깥쪽하고 통하고, 또 안에 거 이너만 열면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뭐 쓰레기 버릴 때 써야 되나? 이렇게 해서 이 정도로 모기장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자, 포켓은 이 안쪽에 오른쪽에 하나가 있고요. 또 입구 쪽에 또 하나가 있고, 그리고 반대쪽에 또 포켓이 이렇게 총 세 개가 있습니다. 삼 인용이니까 하나씩 나눠 쓰라고 세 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텐트 내부에는 이렇게 이너에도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서 어, 랜턴걸이 이런 용도로 좀 사용을 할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아비스코 쉐이프 쓰리 텐트는 삼 인용 텐트이지만 실제 이 인이 조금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텐트이고요. 텐트 총 무게, 무게는 이 점 오육 킬로그램입니다. 그래서 최소 무게로 이 서비스 폴대나 딱 필요한 포, 그 팩, 팩도 한 이십 개 정도가 들어있는데 필요한 팩만 추려서 이렇게 무게를 줄인다고 하면은 한 이 점 일 킬로그램 정도까지 줄여서 다닐 수 있는, 어, 나름 가벼운 텐트입니다. 어, 가벼운 텐트이고, 어, 둘이서 동계에, 어, 안에서 뭐 음식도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장점이 많은 그런 텐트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텐트를 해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